Sini, sini, sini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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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. 제가 말레이시아 에 와서 처음으로 풋살을 하러갑니다자 풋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말레이시아 와서 풋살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현지 팀에 컨택을 해서 현지 팀 훈련하는 거 참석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팀이 저도 정확한 정보는 알수 없는데 제가 풋살 프로팀에 컨택을 했다가. 부산 프로팀에 가서 훈련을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훈련을 안 하게 되면서 여기를 소개를 시켜줬어요. 이 팀도 어, 얘기를 해보니까 프로팀은 아니지만 굉장히 체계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팀이것더라고요 어떻게 훈련이 진행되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가서 영상 촬영도 하고 같이 더 운동도 하고 하기로 했습니다. 또 다행히 운동장이 저희 집 근처에 있다고 하더라고. 요 여기는 지금 인도부쌀장이라고 하는데 아 제가 잔디 위에서는 좋은데. 피치 위에서는 적응이 잘안 돼서 벌써부터 꼭 깔고 가서 재미있게 파살하고 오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여는거 같은데 오 불쌍해 오 불쌍해 사실 지금 저희 제가 이제 연락을 한 친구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연락을 해봐야겠다. 오, 오랜만에 피치를 보니까 자, 그 다음이요. Hello, hello! 자, 하암제이스! hello, hello! 어, 오케이. 지금 안 맞습니다. 저희 선수들인 것 같은데, 애들이 굉장히 어려 보이네요. h 이 Jeremy. Good to see you. Good o 3 e t h e r Yeah, I have. Okay. t h yeah, 여긴 이 아, 네. 지금 보고 눈치 꺼 Hey, chinny. Hey Open, open Hey Hey, hey, open, hey.

すご、ねはいああ、しっかり。<い> <laughs> បបបបបបអេច្រឡំអេអេ

Oh. Um. 치르미 치르미 아리고

Aí! Uh, uh. Uh. Yeah, yeah.